안녕하세요 여러분, 폭쉬와겐입니다. 오늘은 제가 새로운 경기관총 또는 돌격소총의 좋은 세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의 템 세팅을 먼저 확인해 볼게요. 이번 템 세팅은 무기 공격력을 많이 올리고 절체절명을 들면서 유도지뢰 일명 돌돌이 또한 강력한 하이브리드한 세팅입니다. 절체절명의 효과가 스킬 두 가지가 다 쿨이야 발동한 스킬인데 보기에는 까다로워 보이지만 본인이 원할 때 원하는 곳에서 충분히 발동시킬 수 있습니다. 집속 유도지뢰를 던지고 화학발사기를 한번 써주시면 화학발사기를 모두 다 소비할 필요 없이 발동되는 거죠. 그래서 전투 시작 시 유도지뢰를 던지고 화학발사기 한번 바닥에 쓴 다음에 딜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계속 써주시면 되죠. 유도지뢰 또한 데미지가 아주 좋습니다. 대략 8만에서 12만 정도? 자, 그럼 무적의 부대를 보시죠. 방어 1만마다 공격력이 올라갑니다. 20만 정도면 대략 40%가 올라가죠. 대단하죠? 다음은 보정입니다. 치명이 20% 이하면 공격력이 15%가 올라가죠. 치명 파츠가 너프된 지금 딱 좋아 보이지 않나요? 하지만 조건이 붙어있죠. 빨간색 공격력을 3 이하여야 합니다. 그래서 저의 이상적인 세팅은 마스크에 정예 데미지 30% 이상, 장갑에 경기관총 데미지 10% 이상, 방탄조끼에 부공 10% 이상. 자, 이제 무릎 보호대인데요. 무릎 보호대는 인내심을 넣어 생존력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방어력이 높은 템을 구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링컨 기념관 매우 어려운 난이도를 플레이해보겠습니다.
Outpost. The True Sons will be a direct threat to the campus.
Another agent has joined your group.
알았. 잠깐만. 얘들 어디로 간 거지? 얘들 왜래?
어? 뭐야? 땅속으로 방금 들어갔다. 뭐 왜 저러지? 왜 저래?
땅속에서 뭐 뭐함?
왜 저래?
Visual on additional hostiles in the memorial compound.
<laughs> 서커스 부리나.
They're moving south. There's a gate between you. It looks closed from here.
Agent, you'll need to find a way to open that gate.
아, 이런 버그 진짜. 이상한 방패를 들고. 저 사람 이상하게 누워있어. 무섭다. 리리리리리리.
Serious trauma detected.
안녕하세요. 아래에 맞춰라.
저놈은 탄약을 깨면 바보가 되죠.
어? 어, 죽을 야, 저 기계가.
뭐야, 저기 왔잖아. 뭐야 얘. 어? 아, 햄버거인 줄 알았네.
Damn it.
발견! 와, 리버퍼 3개나 걸려있네.
불쌍한. 이쯤 되면 불쌍해지는데 트루선들이.
좀 죽네.
<laughs> 불타고 눈 멀고 피 흘리고 막. 와, 저렇게 세 개 다 걸린 거 처음 봤다. 이번에 또 한 번 더. 와, 두 개는 걸렸다. 눈봉까지. 아, 아깝다. 하나 끝나버렸네. 아니, 얘는 뭐 무적을 계속 써.
왜 얘만 쫓아와?
호령이 완전.
Go on and head back up.
아, 또 안 나왔어.
See if the campus has taken position inside the memorial.